2021년 라마단 금식월 아라비아 반도를 위한 30일 기도 4월 25일 13일째 청년 대학생들을 위해 아라비아 반도의 대학들에서도 코로나19로 인해 대부분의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대면 수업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다양한 형태의 수업과 강의를 접할 수 있다는 것은 긍정적인 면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학생과 교수들은 하루빨리 팬데믹이 종식되고 캠퍼스에서 서로 자유롭게 만나기를 원합니다. 유가 하락 및 예멘 이란과의 불안정적인 정세는 기업 활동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이는 고스란히 청년층의 취업에 있어서도 불황을 가져왔습니다. 대학생들이 개인과 나라의 미래를 향한 꿈을 품고 공부하도록 교육 분야에서 일하는 외국 기독교인 직원들이 선교적인 사명으로 학생들을 가르치도록 청년 대학생들이 그동안 만연해왔던 공기업 취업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사기업에도 취업하여 다양한 분야의 경쟁력을 갖춘 미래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